하나님께 드리는 하루의 시작 기도문. 사랑과 진리의 하나님, 오늘도 눈을 뜨게 하시고 숨쉬게 하시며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의 피로와 염려를 모두 주님의 손에 맡기고 이 아침 깨끗한 마음과 새로운 시선으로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주님, 오늘 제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제가 서야 할 자리에서 겸손하게 서게 하시고 해야 할 말보다 더 많이 듣게 하소서. 제 마음이 흔들릴 때는 주의 말씀으로 중심을 지키게 하시고 상황이 복잡할 때는 성령의 지혜로 평안하게 결정하게 하소서. 사람을 만날 때마다 제가 위로가 되게 하시고 빛이 되게 하시며 주님의 향기를 풍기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선택, 모든 만남, 모든 생각과 감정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충성하고 감사와 찬양으로 하루를 채우게 하시며 제가 가는 길마다 주님의 평화와 은혜가 흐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